예, 오늘은 네 번째 시간 법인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법인이 뭘까요? 우리가 주변에서 많이 들어본 단어죠. 그런데 막상 법인이 뭐냐 라고 물어보면 쉽게 대답할 수 없는 부분이 있죠. 그래서 일단 오늘은 들어가기 전에 간략하게 용어에 대한 설명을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법인 설명에 앞서 먼저 법인과 대비되는 개념인 자연인을 설명을 하고 법인을 설명하겠습니다. 자연인은 육체를 가진 사람이죠. 그렇다면 법인은 법이 인정한 사람, 법적인 사람을 법인이라고 하죠. 국가, 회사, 학교 등 이러한 단체를 법인이라고 합니다. 자연인, 법인을 권리의 주체라고 하죠. 권리 능력이 있다. 자연인과 법인은 권리의 능력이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렇다면 법인에는 사단법인과 재단법인이 있죠. 사단법인은 사람, 사람과 관련된 법인, 또 재단법인은 재산, 재산과 관련된 법인을 재단법인이라고 합니다. 먼저 법인의 설립 보겠습니다. 민법 제31조는 법인은 법률의 규정에 의함이 아니면 성립하지 못한다 라고 하여 법인을 설립하면은 반드시 법률의 규정에 따라야 한다 하는 것을 명시를 하고 있습니다. 법인 중에서 비영리 사단법인의 설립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영리 사단법인의 설립 요건을 보면 우선 목적의 비영리성 있어야 하고, 두 번째 설립행위가 있어야 합니다. 여기서 설립행위라는 것은 정관의 작성 말하는 것입니다. 정관은 뭘까요? 쉽게 풀어서 설명을 해보면 국가에는 헌법이 있죠. 그렇다면 법인에는 정관이 있습니다. 정관이라는 것은 법인에 있어서 헌법, 법인에 필요한 헌법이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설립행위까지 있다면 다음으로는 주무관청의 허가가 있어야겠죠. 이렇게 주무관청의 허가까지 받고 나면 마지막으로 설립등기를 해야 됩니다. 이 네 가지 요건이 모두 갖추어져야지 비영리 사단법인이 설립할 수가 있습니다. 앞서 정관은 법인에 있어 헌법이라고 설명드렸는데요. 이때 정관의 기재사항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관에는 임의적 기재사항과 필요적 기재사항이 있습니다. 임의적 기재사항은 특별한 제한은 없는데 그래도 일단 정관에 기재가 되면 필요적 기재사항과 같은 효과가 발생하게 됩니다. 정관의 필요적 기재사항으로는 목적, 명칭, 사무소 소재지, 자산에 관한 규정, 이사의 임면에 관한 규정, 사원자격 득실에 관한 규정, 존립시기나 해산 사유를 정한 때는 그 시기 또는 사유, 이 7가지가 정관의 필요적 기재사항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두 문자를 따서 목적, 명칭, 사무소 소재지, 자산에 관한 규정, 이사의 임면에 관한 규정, 사원자격 득실에 관한 규정, 존립시기나 해산 사유를 정한 때는 그 시기 또는 사유. 글자를 따서 목, 명, 사, 자, 이, 사, 존 이렇게 외우시면 되겠습니다. 목, 명, 사, 자, 이, 사, 존 7가지가 필요적 기재사항입니다. 다음은 재단법인의 설립 보겠습니다. 재단법인의 설립에 있어서도 목적의 비영리성, 설립행위, 주무관청의 허가, 설립등기 이 네 가지 요건을 줘야지 설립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재단법인에서는 사단법인과 달리 정관의 작성 이외에 반드시 재산을 출연하여야 하는 점에 있어서 사단법인의 경우와 다르다는 점이 있지요. 그런데 재단법인의 설립에 있어서는 정관의 작성 이외에 반드시 재산을 출연해야 한다. 이 점에서 사단법인과 다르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때 출연자가 재산을 법인에 출연하였을 경우에 그 출연 재산이 언제 법인에 귀속되는지 그 귀속 시기가 문제가 되는데요. 그 부분에 대해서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출연 재산의 귀속 시기에 대하여 민법 제48조는 생전처분으로 재단법인을 설립하는 때에는 출연재산은 법인이 성립된 때로부터 법인의 재산이 된다 라고 하고 있고, 2항에서는 유언으로 재단법인을 설립하는 때에는 출연재산은 유언의 효력이 발생한 때로부터 법인에 귀속한 것으로 본다. 여기에서 유언의 효력이 발생한 때 것은 유언자가 사망한 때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때 어떤 문제가 우리 사회에서 발생할 수가 있을까요? 거액의 재산가인 우리 출연자가 고령으로 사망하기 직전에 이 재단법인의 거액을 출연을 합니다. 이렇게 되면 누가 이해관계를 주장하게 될까요? 그렇죠. 출연자가 재단법인의 재산을 출연하지 않았더라면 당연히 상속을 받았을 만한 사람, 이 사람들은 출연자가 재단법인의 재산을 출연해버리면 상속을 받을 수가 없기 때문에 이 부분에 있어서 이의를 제기하거나 관련 문제가 발생할 수가 있겠죠. 이때 출연 재산이 동산이거나 현금일 경우에는 크게 문제가 되지 않는데요. 문제는 부동산을 출연재산으로 출연하였을 때 어떤 문제가 생기느냐, 이것에 대해서 다음 페이지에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출연자가 부동산을 법인에 출연하였을 경우에는 민법 48조에 따라서 그 재산이 귀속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때 문제가 되는 것은 양자 간에는 아무런 문제가 발생하지 않지만 출연자와 법인 이 양자 이외에 제3자가 개입이 됐을 경우에는 어떤 문제가 생기느냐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경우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출연자가 법인의 부동산을 출연을 하였습니다. 그런데 아직 소유권 이전 등기를 하지 않은 상태이죠. 그러던 중에 만약에 출연자가 사망을 하였다. 그래서 상속인은 제3자에게 위 부동산을 매도를 하였습니다. 그래서 제3자가 취득을 하게 되죠. 이때 제3자가 소유권이 우선시 되느냐 아니면 법인이 소유권이 우선시가 되느냐 문제가 되죠. 이때 우리 판례는 출연자와 법인 간에는 등기 없어도 제48조에서 규정한 때에 법인에 귀속되지만 법인이 그것을 가지고 제3자에 대항하기 위해서는 원칙으로 돌아가 등기를 필요로 한다 라고 해서 결국은 법인과 제3자 간의 순위의 우열은 누가 먼저 등기를 하였느냐에 따라서 그 우열이 가려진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법인이 부동산을 출연받았지만 등기를 하고 있지 않은 사이에 그 소유권이 제3자에게 넘어가서 제3자가 적법하게 등기를 하였다면 그 제3자에게는 대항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즉 제3자의 소유가 된다는 것이죠.
반대로 출연자가 부동산을 출연하였을 때 즉시 등기를 하였다면 등기하는 즉시 법인 소유가 되기 때문에 제3자에 대해서도 대항을 할 수가 있게 됩니다. 다음 법인의 능력 보겠습니다. 민법 제34조에서는 법인은 법률의 규정에 좇아 정관으로 정한 목적의 범위 내에서 권리와 의무의 주체가 된다 라고 되어 있죠. 그리고 민법 35조 제1항에서는 법인은 이사 기타 대표자가 그 직무에 관하여 타인에게 가한 손해를 배상할 책임이 있다. 이사 기타 대표자는 이로 인하여 자기의 손해배상 책임을 면하지 못한다 라고 되어 있고, 제2항에서는 법인의 목적 범위 외의 행위로 인하여 타인에게 손해를 가한 때에는 그 사항의 의결에 찬성하거나 그 의결을 집행한 사원, 이사, 기타 대표자가 연대하여 배상하여야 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34조는 법인의 권리 능력에 대하여 규정한 조문이라고 할 수가 있겠고, 35조는 법인의 불법 행위 능력에 대하여 규정한 조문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민법 제35조 제1항은 법인은 이사 기타 대표자가 그 직무에 관하여 타인에게 가한 손해를 배상할 책임이 있다 라고 하는데요. 여기서 법인의 대표자에는 그 명칭, 직위 또는 대표자로 등기되었는지 여부를 불문하고 당해 법인을 실질적으로 운영하면서 법인을 사실상 대표하여 법인의 사무를 집행하는 사람을 포함한다고 해석함이 상당하다 라고 판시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법인의 기관 보도록 하겠습니다. 법 57조는 법인은 이사를 두어야 한다 라고 규정하여 사단법인이든 재단법인이든 반드시 이사를 두어야 한다. 즉 이사는 법인의 상설적 필요기관이다 라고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이사의 임면에 관한 규정은 정관의 필요적 기재사항이다 라고 되어 있고, 이사의 성명과 주소는 법인의 등기사항이다 라고 규정되어 있습니다. 그러한 이사의 직무에 관하여는 대외적으로는 법인을 대표하고 대내적으로는 사무를 집행하는 것, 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사는 선량한 관리자의 주의로 그 직무를 행하여야 하고 이사가 이 선관 의무를 위반하여 법인에게 손해를 준 때에는 그 배상 책임을 지며 그 의무를 위반한 이사가 수인인 때에는 연대하여 배상 책임을 지는 것으로 규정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이사의 대표권에 관하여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민법 제59조는 이사는 법인의 사무에 관하여 각자 법인을 대표한다. 그러나 정관에 규정한 취지에 위반할 수 없고 특히 사단법인은 총회의 의결에 의하여야 한다 라고 되어 있어 이사가 수인이 있어도 이사 각자가 법인을 대표하는 것, 즉 각자 대표가 원칙이다 라는 것을 규정하고 있죠. 다음 대표권 제한 보겠습니다. 법인의 이사는 각자 법인을 대표하는데 이에 관해서는 정관에 의해 제한할 수도 있고 또 사단법인의 경우에는 사원총회의 의결을 통해 제한할 수도 있다. 사원총회의 의결을 통해 제한할 수도 있습니다. 즉 제한은 정관 또는 사원총회의 의결의 방식에 의해서만 가능합니다. 그러나 그 경우에도 대표권 자체를 박탈하는 것은 허용되지가 않죠. 우리 판례는 사단법인의 대표자가 채무를 인수할 때 사원총회와 이사회의 결의를 거치도록 한 것, 재단법인의 대표자가 법인의 채무를 부담하는 계약을 체결할 때 이사회의 결의를 거쳐 주무관청의 인가를 받도록 정한 정관의 규정에 대해 이것도 각각 대표권의 제한에 해당하는 것으로 본다 라고 판시를 하고 있습니다. 관련 조문을 보면 41조에서는 이사의 대표권에 대한 제한은 이를 정관에 기재하지 아니하면 그 효력이 없다 라고 규정하고 있고, 제60조에서는 이사의 대표권에 대한 제한은 등기하지 아니하면 제3자에게 대항하지 못한다 라고 규정되어 있죠. 이때 제41조는 효력 요건이고 제60조는 제3자에 대한 대항요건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즉 대표권의 제한은 정관에 기재함으로써 그 효력이 생기고 이를 제3자에 대해 대항하기 위해서는 등기를 하여야 한다 하는 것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은 법인의 기관 중 이사에 대하여 살펴보았는데요. 내일은 이사 나머지 부분과 감사부터 강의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